최근 십 년 이내 지주택 성공 사례가 가장 많고 성공성이 높은 아파트 이수역 헤리드 개발이 한창인 이수역 초역세권의 중심은 지금 잡아야 하는 황금기회 놓치지 마십시오. 오늘은 강남권의 바로 옆 동작구 사당동에 들어서는 이수역 헤리드 아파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해당 사업지는 강남으로의 접근성이 아주 우수한 지역으로 특히 이수역은 삼 분 거리로 사 호선, 칠 호선을 동시에 이용할 수 있는 더블 역세권에 해당하는 지역입니다. 해당 사업지는 반포와 방배동을 도로 하나 사이로 마주보고 있는 사실상 강남권에 속하는 핵심 입지입니다. 또한 인근 서리풀 터널을 통해 강남 접근성이 용이하며 올림픽대로, 남부순환도로, 강남순환고속도로 등 주요 도로 이용도 편리해 사통팔달의 교통망을 자랑합니다. 단지 바로 앞에는 삼일초가 위치해 도보 안심통학이 가능하며 주변으로 사당중, 경문고 등 다수의 학교가 밀집해 있고 반포동 학원가도 접근성이 우수합니다. 당사업지 위치는 서울시 동작구 사당동 일육일 다시 오 번지 일원이며 지하 삼 층에서 지상 이십구 층, 구백육십오 세대 총 열 개 동으로 지하철 이수역과는 도보 삼 분 거리의 초역세권 입지를 가진 대단지 아파트입니다. 주력 평형대는 전용 이십오 평형 삼십사 평형과 큰 평형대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 오십일 평형대도 준비해드렸고 전세대 남향 위주의 배치로 채광과 통풍에 유리하며 동간거리도 넓어 개방감 및 조망권도 우수합니다. 사업지 이십육 평형은 육억대, 삼십사 평형은 팔억대 수준으로 주변 시세 대비 저렴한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계약금은 사천만 원으로 초기 자금 부담이 적으며 발코니 확장비와 가전제품 모두 풀옵션 무상 제공된다고 하니 내 집 마련을 하시려는 분들께는 절호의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단지 인근의 반포한강시민공원, 신세계백화점, 예술의 전당 등 모든 인프라가 우수한 강남 생활권, 여기 이수역 헤리드와 함께 하십시오. 궁금하신 점은 일오구구 공구육팔로 전화주시면 멋진 전문 상담사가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